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아멘. 오늘 저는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을 본문으로 무엇에 초점을 맞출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삼월에 인터넷에 한 영상이 떴는데 그것을 보고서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지난 삼월에 경기도 포천군 이동면, 여러분 포천 이동하면 뭐가 유명합니까? 네, 괜찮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막걸리로 유명하죠. <laughs> 이 경기도 포천군 이동면에 바로 천주교회 성당 앞에 갑자기 큰 폭발과 함께 완전히 지축이 뒤흔들리는 그런 장면이 그대로 영상에 찍혔습니다. 그래서 주변이 땅이 완전 밑에서 콱 일어나며 뒤집어지는 그런 장면이 보였습니다. 알고 봤더니 공군 폭격기가 폭격 훈련을 하는데 그만 공군 조종사가 잘못 버튼을 누르는 바람에 그것이 성당 앞에 떨어지면서 일대가 완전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오전 시간이라 많은 사람들이 일하러 나간 상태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일부의 사람만 부상당한 것으로 끝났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 중에도 이제 며칠 후면 육이오 칠십오 주년이 되는데 참 그때 우리가 굉장히 한국이 위험에 처했다가 특별히 미군의 공군력으로 말미암아 그 전세를 뒤집을 수가 있었지요. 그런데 많은 폭격이 이루어지다 보니 종종 오폭 사건도 발생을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천구백오십 년 칠월 삼일에 있었던 평택역 오폭입니다. 당시 평택역에는 막 신병훈련을 마친 수백 명의 병사들이 이제 전선에 가기 위해서 기차를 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마도 잘못된 정보가 제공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평택역에 지금 인민군이 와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서 버튼을 눌렀는데 이 일로 인해서 수백 명의 우리 국군병사뿐만 아니라 민간인 약 천 명이 그 자리에서 바로 폭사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같은 편끼리, 아군끼리 잘못 오인하여서 폭격하거나 사격을 하는 것을 영어로 Friendly Fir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군 오인 폭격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죠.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같은 편끼리 서로 싸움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a kind of friendly fire, 일종의 friendly fire와 같은 그런 상황이 연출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자 수많은 젊은이들이 군대에 징집되어 끌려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에게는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위로부터 셋이 군대에 징집되어 끌려갔습니다. 사랑하는 세 아들을 전쟁터에 보냈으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당연히 염려가 되었겠죠. 그래서 막내 아들 다윗을 불러서 너 전쟁터에 가서 형들이 안전한가 알아보라. 그리고 형들에게 보낼 치즈와 빵덩이, 그리고 형들을 관리하는 그 장교들에게 보낼 음식을 함께 싸보냈습니다. 자, 전쟁터에서 동생 다윗과 형들이 만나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그래서 물품도 전하고 형들의 안부를 묻고 있는데 갑자기 저 멀리에서 큰 소리가 들립니다. 이것이 십칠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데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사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리라. 그 소리의 정체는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이 지르는 소리였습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기 시작합니다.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고 수많은 이스라엘 군사들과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어 도망을 쳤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을 당하는데도 말 다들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 어린 소년 다윗의 마음에 거룩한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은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blasphemy, 신성모독인 것입니다. 그래서 소년 다윗은 내가 저 골리앗을 죽여서 이스라엘의 수치를 제거하겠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던 큰형 엘리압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이십팔 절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여러분, 얼핏 보면 이 철없는 막내 동생 다윗이 잘못될까 싶어서 다윗을 나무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잘 보면 이미 그 도를 넘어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큰 형 엘리압이 첫 번째로 보인 반응이 뭡니까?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여러분, 큰형 엘리압이 노를 발휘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바로 골리앗이 그의 노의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엉뚱하게도 자기의 막내 동생 다윗을 향하여 분노를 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큰형 엘리압이 보인 반응은 무엇입니까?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아니, 왜 내려왔는지 모른단 말입니까? 아버지가 보내어서 형들의 안부를 묻기 위하여 내려온 것 아닙니까? 왜 이 말을 했을까요? 막내 동생 다윗에게 시비 걸 거리가 없으니까 엉뚱한 말로 지금 시비를 건 것입니다. 세 번째로 큰형 엘리압이 보인 반응이 무엇이죠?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여러분, 이것도 성경의 앞뒤 문맥을 보면 해결됩니다. 다윗이 아버지의 부탁을 받고서 일찍이 일어나 양을 양지치는 자들에게 맡기고 그 다음에 아버지의 명령대로 형들을 만나러 내려갔습니다. 철두철미하게 자신의 모든 일들을 잘한 다윗입니다. 할 말이 없으니까 이런 엉뚱한 말도 되지 않는 걸로 시비를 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엘리압은 자신의 동생 다윗에 대한 악한 말, 독한 말을 이어갑니다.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뭡니까? 교만함이란 것은 자기 주제를 모르고 우쭐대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너의 주제를 모르고 어디 감히 너 따위가 골리앗과 싸운단 말이냐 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완악함이란 것, 영어로 위키드, 사악하단 말입니다. 너의 마음의 동기가, 골리앗과 싸우려는 동기가 악하다. 말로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군대에 대한 모욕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너의 마음 속 동기는 왕의 사위가 되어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탐욕 때문이 아니냐 라는 말입니다. 큰형 엘리압의 모든 말은 동생 다윗에게 어마어마한 상처를 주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진짜 지금 싸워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골리앗입니다. 그런데 엉뚱하게도 같은 편인 자기의 동생인 다윗을 향하여 공격하는 큰형 엘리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같은 편에 대하여 서로 못을 박는 이 엉뚱한 싸움. 그런데 슬프게도 안타깝게도 이런 일들은 오늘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한 성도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마음으로 귀한 헌신을 작정했을 때 정상적이라면 격려하고 칭찬하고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제가 함께 협력하며 돕겠습니다 라는 협조의 말이 지극히 정상적인데, 그런데 오히려 그 사람의 진정성을 의심하고 냉소하고 비협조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한지요. 여러분, 좋은 의도를 가지고 일을 하다 보면 때로 사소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부족함에 대해서는 오히려 덮어주고 품어주고 격려해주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실수를 크게 부풀려서, 이걸 침소봉대라고 우리 이야기하죠. 크게 부풀려서 헌신하는 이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지난 삼십 년간 이민교회에서 목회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참으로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대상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런 큰형 엘리압의 입술과 마음이 혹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큰형 엘리압을 찾아내야 합니다. 자, 우리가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것은 다윗의 반응입니다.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특별히 여러분, 여기 주목할 것은 다윗의 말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저는 수많은 영어 성경 번역 중에 이 구절은 King James Version이 참 잘 번역하고 있다고 봅니다. 여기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Is there not a cause? 이 말의 의미는 제가 골리앗과 싸우고자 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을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이 한마디 하고 그 다음에 다윗은 더 이상 형과 말하지 않습니다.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을 하며, 다윗은 형이 던지는 그 말에 대하여 일일이 대꾸하며 자신의 억울함을 따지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진짜 싸워야 할 싸움의 대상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섭섭해도 형 엘리압은 우리 같은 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큰형 엘리압의 말에 마음을 쏟지 않고 다른 곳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모습, 자신의 싸우는 초점을 형이 아니라 골리앗에게 집중하는 다윗의 모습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사탄의 전략은 뭐냐? 우리의 주된 적, main enemy, 우리의 주적을 엉뚱하게도 같은 편, 때로 나를 섭섭하게 하고 나에게 아픔을 주는, 그러나 같은 공동체인 그들을 적으로 삼아서 서로 싸우다가 함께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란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이러한 것에 많이 노출되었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아무리 섭섭하다 할지라도 우리 공동체의 모든 지체들은 다 사랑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요 같은 편이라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같은 편끼리 friendly fire 해서는 안 됩니다. 절제해야 됩니다. 말 한마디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무엘상 십칠 장에 나오는 이 모습과 절묘하게 매치되는 신약성경의 장면이 나와요. 저는 그것을 빌립보서 일 장에 나온다고 보는데요. 빌립보서 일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재판을 받기 위하여 로마로 압송되어서 재판받기 위하여 그렇게 투옥되어 있을 때 로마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자 로마 교회 성도들이 열심을 내어서 복음 전도에 앞장을 섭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 그것이 바울의 마음을 섭섭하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동기, 모티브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십칠 절 다 같이요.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라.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아주 좋은 선한 동기를 가지고 사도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울을 대신하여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그러한 마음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다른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out of envy and rivalry, 시기 질투와 경쟁심으로. 그런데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분쟁이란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에리테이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mercenary, 용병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에리테이아, mercenary, 용병입니다. 여러분, 용병이 뭡니까? 용병은 돈만 주어지면 전쟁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떠한 사람을 위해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돈을 주어서 그 사람을 공격하라, 기꺼이 공격해버립니다. 왜? 그의 모든 목적은 돈입니다. 어떤 이유에 있던지 로마 교회 성도의 일부와 바울이 어떠한 갈등 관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바울, 바울을 괴롭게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무엇도 한다. 그래서 복음 전도에 열심을 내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매임에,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그의 감옥 생활의 괴로움을 더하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열심히 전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은퇴하신 고려신학대학원의 변종길 교수님이 이 부분을 잘 설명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사회 질서와 안정을 대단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는 예수 믿는 것을 처음부터 핍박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종교에 대하여 다 종교의 자유를 주었습니다. 다만 그로 인하여 사회가 무질서하게 된 것만큼은 절대로 용납하지 못한다 였습니다.
만일에 종교 문제로 인하여서 서로 분쟁이 일어나서 소요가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면 사회 안정 질서를 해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바로 핍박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시츄에이션에서 한 무리가 나가서 열심히 예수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방신을 믿는 사람들과 논쟁이 붙어서 이 논쟁 때문에 그것이 점점 커지면 사회가 불안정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기독교를 바로 핍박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핍박을 받는 사람이 누구냐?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떤 상태에 있죠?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로마 당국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울에 대하여 아주 안 좋은 재판을 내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위하여, 바울을 괴롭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 뭘 했다고요? 밖에 나가서 공개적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어떻게 여러분은 이해하십니까? 충격이지 않습니까? 아니, 아무리 그렇기로서니 어떻게 믿는 사람이 믿음의 형제를 공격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단 말인가? 근데 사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내면이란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다 이와 같은 모습이 있어요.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에 다스림을 받지 아니하면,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힘에 잡혀있지 않으면 불쑥불쑥 이런 못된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바로 sinful nature, 죄성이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늘 은혜 안에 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에 대하여 바울이 보인 반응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팔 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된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은 상대방의 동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어떠한 동기로 했을까? 여러분, 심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이 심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의 초점을 자신을 괴롭게 하는 사람들에게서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점을 옮깁니다. 자신의 모든 초점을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기만 하면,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기만 하면 나는 기뻐하고 기뻐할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초점을 자기 자신에게 맞추면 우리는 문제에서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초점을 자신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맞출 때에 우리는 모든 분노에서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맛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때로는 내 눈에 거슬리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 모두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라는 이 사실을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직접 해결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모든 초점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춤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처럼 바울처럼 아니 예수님처럼 오직 우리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모든 마음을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유와 분노로부터 벗어나 참된 평화를 맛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살 때에, 함께 신앙생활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사단은 끊임없이 바로 우리의 지체의 허물을 보며 부족함을 보며 그것을 지적하며 공격하며 어느 순간에 Friendly Fire, 같은 편끼리 싸워서 함께 무너지는 무서운 전략을 펴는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그때마다 주여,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맞추고 우리의 모든 초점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맞춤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우리를 향한 여러 가지 때로는 아픔들, 고통들, 그러한 것들을 오직 주께 맡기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능히 극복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성숙한 공동체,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넘치는 사랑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